사용하기 너무 불편하지 않나요, 이거?
5,400원이세요?
이거 당진사랑 상품권 돼요?
네, 여기 위에다 올려놓으시면 되고요.
어, 맞다, 학원비.
네, 여보세요? 네, 어머니, 네. 상품권이요. 당진사랑 상품권. 제가 좀 확인하고 말씀해 드릴게요. 오셔서 하는 부모님들은 당진사랑 상품 카드로 결제하시는 분도 계시고 QR로 찍으셔서 하시는 분도 계시고 방문하지 않으시고 직접 집에서 어플로 바로 송금해 주시는 부모님이 많습니다.
당진사랑 상품권은 지류, 카드, QR 등 다양한 수단으로 결제가 가능하도록 사용자의 편의성을 확보했는데요. 지난해 8월 카드형 상품권의 출시로 삼성페이나 LG페이와 같은 페이 결제도 가능해졌습니다. 휴대와 결제가 간편하다는 점이 소비자와 가맹점에게 큰 장점으로 다가갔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가맹점이 별로 없는 거 아니에요?
카드형 상품권의 출시로 상품권의 유통이 크게 증가했는데요. 이와 함께 사용자가 늘면서 관내 5,000개소 이상의 가맹점에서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저희는 우선은 가맹점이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셔야 되는데 상품권들이 많이 이렇게 할인되는 부분이 무슨 지역 카페나 이런 부분에서 많이 홍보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젊은 분들은 그거 많이 사용하시니까 거기서 정보 얻으셔가지고 가맹점 표시가 있는데 그런데 들어오셔서 많이 사용하시니까 저희는 그만큼 또 매출도 늘어나죠.
금년 당진사랑 상품권은 1,000억 원을 발행할 예정으로 이를 통해 지역 소비를 촉진하고 경제 활성화를 도모할 계획입니다. 3월에는 신협과 우체국에서 발급하는 BC카드를 추가 도입할 예정이며 5월에는 카드형 상품권을 이용해 택시 결제도 가능하도록 하는 등 편의성을 더욱 확대해 나가려고 합니다. 당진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용 부탁드립니다.
당진시에서 코로나 감염 위험에 취약한 임신부에게 신속항원 검사 키트를 무상 지원합니다. 보건소에 등록된 임신부는 신청하지 않아도 택배로 검사 키트를 받아볼 수 있는데요. 등록하지 않은 임신부는 관할 행정복지센터로 임신 확인 서류 제출하고 지원 받으시기 바랍니다. 당진 청년타운 나래에서 당진시 청년을 위해 정장을 무료로 대여해드립니다. 사용 이틀 전에 대여 신청하면 누구나 3박 4일 동안 무료로 대여할 수 있는데요. 당진 청년 여러분, 정장이 필요하실 때 나래 옷장의 문을 열어보세요. 당진시 장애인 체육회에서 충남 장애인 체육대회에 출전할 대표 선수를 모집합니다. 대회는 9월 22일에 당진시에서 개최되는데요. 장애인 복지카드가 있는 당진 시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니까요. 많은 관심 바랍니다. 당진문화재단에서 당진문화동아리 역량강화 사업에 참여할 동아리를 모집합니다. 선정된 동아리는 역량 강화를 위한 전문 강사를 지원받고 필요시 장소도 제공받을 수 있는데요. 당진시에서 활동하고 있는 문화 동아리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바랍니다. 당진문화재단에서 2022년 시즌 오픈 공연 금난새와 함께하는 신춘음악회를 개최합니다. 공연은 세빌리아의 이발사와 신세계로부터 같은 친숙한 곡으로 진행되는데요. 다가오는 4월 신춘음악회로 따뜻한 새봄의 희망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